혹시 꿈꾸고 있는 미래가 있니? 우리는 있어. 친구, 빵과 디저트, 커피. 그리고 이 모든 것을 이룰 수 있게 해주는 요리 베이커리 계열. 여긴 정말 멋진 곳이야. 좋은 선생님과 교육시설, 그리고 좋은 친구들. 이곳에서 우리는 최고의 파티쉐가 되기 위한 준비를 함께하고 있어. 언젠가 많은 사람들이 우리가 만든 빵과 과자를 찾게 될 거야. 깊고 풍성한 커피의 맛을 내기 위해 우린 오늘도 열심히 노력하고 있어. 정말 고마운 건 최고의 바리스타로 성장할 수 있는 모든 것이 이곳에 갖추어져 있다는 거야. 머지않아 분위기 좋은 카페에서 커피 전문가로 활약하는 날이 오겠지? 분명 그렇게 될 거야. 우리의 꿈 어때? 멋지지 않아? 언젠가 각 분야의 전문가가 되어 이곳에서의 시간을 함께 추억할 날이 있을 거야. 그때 우린 이렇게 말하겠지. 요리 베이커리 계열은 우리 인생 최고의 선택이었다고. 정말 감사한 시간이었다고. 이렇게 말이야.